이 루트 오가 루트 A이고 루트 구십육이 B 루트 육이라고 했네. 우선 이 루트 오 다 루트 안으로 넣어볼까요? 그럼 루트 씌우고 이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서 제곱이 되죠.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오 곱해주고 이의 제곱은 사 곱하기 오 계산하면 루트 이십. 따라서 A는 이십. 구십육 소인수분해 해볼까요? 이, 사십팔, 이, 이십사, 삼, 팔, 이, 사, 이, 이. 따라서 구십육은 이의 네 제곱, 다섯 제곱 곱하기 삼. 이거 맞는지 계산 확인하세요. 그러면 구십육은 루트 구십육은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죠. 얘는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겠네. 이의 제곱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만, 하나로 합쳐지겠죠? 다음에 원래 남아있던 이랑 삼 써주면 사 루트 육. 얘가 b 루트 육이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b는 사.